모르겠어요. 사장님 목욕탕 썰 해주세요. 그 뭐 있었어? 목욕탕 썰? 뭐, 웃긴 썰이 우리 육봉님께서, 육종님께서.
목욕탕 썰이라면,
난 모르지.
제가 목욕탕에, 제가 목욕탕에, 어, 목욕탕에 왜 뜨신 물, 따신 물 이렇게 있잖아요.
냉탕, 온탕이 있어?
약간 뜨거운 물, 그러니까 온탕, 따신 물.
네, 온탕, 찬탕.
<laughs>
<laughs> 통역해드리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뜨신 물, 따신 물 이렇게 있으면은, 네, 사람들이 약간, 처음에는 약간 미지근한 물 들어가잖아요.
온탕, 냉탕. 네, 네.
뜨신 물에. 뜨거운 물에 바로 안 들어가잖아요. 약간 덜 뜨거운 물에 들어가잖아요.
뜨신 물, 따신 물 똑같은 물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뜨신 물은, 아니, 아니, 아니.
뜨신 건 뜨거운 물, 따신 물은 따가운 물, 따뜻한 물.
따뜻한 물. 그러니까는 많이 뜨겁지 않은 따뜻한 물인 거고, 따신 물은 들어가면 뜨거운 물 있잖아요. 아, 뜨겁다 할 정도.
그러니까 뜨거우면 뜨신 물, 따뜻하면 따신 물, 차가운 물은 차가운 물.
그러니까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온탕, 열탕. 맞아요, 맞아요. 약간, 적당한 온도의 따뜻한 물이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 열이 확 날 정도로 뜨거운 물이 뜨신 물이고,
그럼 차가운 물은 뭐라고 해요?
차가운 물.
차가운 물, 차가운 물.
음, 네.
여러분 적어주세요. 뜨신 물, 따신 물, 차가운 물.
네. 차가운 물. 네네. 이제 지금 들으셨나요? 자, 들었다. 다 알아들었다 1번. 못 알아들었다 2번 눌러주세요.
뜨신, 따신, 차가운.
뜨신 물, <laughs> 뜨신 물, 따신 물, 차가운 물.
<laughs>
네, 다 알아들었다 1번, 못 알아들었다 2번.
약간 중국말 같아.
네, 네, 다 알아들었네요.
네, 다 알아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처음부터 따신 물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원래 약간 뜨신 물에 들어갔다가 이게 약간 이제 몸이 따뜻해졌다 싶을 때 뜨거운 물로 옮기잖아요.
그렇지. 약간 몸을 살짝, 좀, 그러면
처음부터 탁 바로 뜨거운 물에 들어가갖고 사람이 살이 따가울 정도로 안 들어가잖아요. 제가 잠깐 또 헷갈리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뜨신 물에 들어갔다가 따신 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머리가 이렇게 올린 머리를 하고 있는데 요 뒷부분에 잔머리가 이렇게 뜨신 물에 다 담겨 있었던 거예요. 근데 꼭 보면 목욕탕에 가면은 아줌마들이 꼭 같이 모여갖고 커피 마시면서 동네 아줌마들끼리 모여서 저거들끼리 막 수다 떨면서 무슨 말하는 아줌마들이 꼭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 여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알지.
그 동네 아줌마인가 봐요. 꼭 한 네다섯 명이서 이렇게 뭉쳐갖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 중에 아줌마 한 명이 아가씨 머리카락이 물에 빠지잖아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알겠어요. 그래서 다시 머리를 추스리고 있다가 따신물로 넘어갔어요. 너무 뜨거운 거야. 들어갔는데 정말 고기 삶는 줄 알았어요. 너무 뜨거운 거야. 그래갖고 들어가자마자 한 30초도 안 돼서 바로 나와가지고 뜨신 물 따신 물 중간에 보면 넘어가기 전에 이렇게 난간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애들이 이렇게 물에 넘어오지 말라고 이렇게 딱 칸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 사이에 제가 누워 있었어요. <laughs> 무슨 고기 다져 놓은 것처럼.
돌판에 올린 것처럼.
그러니까 돌판에 <laughs> 그 함박 스테이크를 돌판에 올려놓은 것처럼 그 사이에 이렇게 누워 있었거든요.
어, 음.
그 너무 뜨겁다 보니까 식히려고 그게 사이에 누워 있었는데 그 머리가 또 어머! LG 짜웅님이 또 정말 좋게 표현해 주시네. 인어공주 이렇게 얘기하네요. 돌 위에 이렇게 내가 앉아 누워 <laughs> 그래가지고 누워 있는데 머리카락이 또 이제 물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냥 물고기 얘기라 그래.
저는 누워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줌마가 또 아가씨 머리 자꾸 물에 빠지잖아요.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속으로 어머 저 미친년은 내 머리카락 물에 빠지는 것만 보고 있나 하고 이제 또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니, 근데 머리카락이 물에 빠져도 뭐를 한 사람이야?
왜냐면은 그 탕에 머리카락이 빠지면은 머리 둥둥 떠다니는 걸 싫어하잖아요.
아, 이게 물에 이렇게 이렇게 둥둥.
근데 내가 머리를 풀어놓은 게 아니라 머리가 이렇게 뒤에 잔머리가 이렇게 이만큼 나와 있으면 이제 그게 빠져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음.
그렇게 하고는 이제 자꾸 이제 몸 이제 씻고 이제 마지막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다시 뜨신탕에 잠깐 들어가려고 또 들어갔는데
여기서 잠깐 뜨신탕은 뜨뜻한 물이에요.
<laughs> 네네 잠깐 여자들은 그런 게 예민한 게 아니라 유독스럽게 그러니까 왜 그 동네에 꼭 터줏대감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뜨거운 물입니다. 아니야, 이렇게 깔끔한 년들이 있어.
아니 유별스러운 사람이 있어.
맞아. 유별난 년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터줏대감인 거야. 그 자기 목욕탕도 아니면서 괜히 이렇게 하는 여자들이 있어.
어,
아줌마들, 특히 아줌마들 한 네다섯 명. 꼭 거기 보면은 이상훈 새댁이나 이제 지금 막 들어온 또 아줌마들과 같이 친한 또 새댁 젊은 사람들 한 두 명 더 끼어 있고.
음. 그 목에다가 오이자 비누로 닦는 년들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따친물에 이제 좀 담갔다가 집에 가야 되겠다 싶어서 뜨신물에 딱 담갔는데 내 딸은 이제 머리를 다 추린다고 다 추렸는데 잔머리니까 그게 다 추스려도 이렇게 잔머리가 나와요. 그 잔머리가 또 나와서 이렇게 당겨져 있었나 봐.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아가씨 머리가 또 빠지잖아. 하면서 이제 그 사람들 많이 목욕탕에 또 목소리가 울리잖아.
음. 어, 많은, 맞아, 맞아. 울리지, 메아리처럼.
사람들이 다 시선이 전부 다 내한테로 다 오는 거야. 좀 창피하잖아요. 저 사람들이 이제 사람들 보는 앞에서 나를 그렇게 막 뭐라 하니까.
도대체 머리를 왜 자꾸 담그냐면서 막 그러는 거야. 너무 창피한 거야. 근데 물에서 불뚝 일어났죠. 무슨 이제 왜 <laughs> 초식 공룡이 물에서 <laughs> 초식 공룡이 물 안에서 확 나오는 것처럼 아줌마들이 이제 깜짝 놀래, 아줌마 놀래는데, 아줌마 그렇게 머리털 빠지는 게 찝찝하면 밑에 털은 왜 안 깎고 들어오냐면서 <laughs> 어?
어머, 놀랬겠다. 거대한 게 일어나가지고.
이게 들어갈 때 밑에 털 다 깎고 들어오지 밑에 털은 찝찝하게 왜 담그고 있냐고. <laughs> 근데 아줌마들이 난리가 난 거야.
어머, 어머, 사이다다.
자기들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나름대로 그 터줏대감인데 이 동네에 지금 터줏대감인데 지금 아줌마들이 난리가 난 거야.
음. 아, 언니가 확 뭐라고 일침을 놓으니까,
그렇게 찝찝하면 집에서 물 받아놓고 싶지. 목욕탕에 와가지고 털이 빠지니 머리가 빠지니 왜 지랄병이야. 밑에 털 다 깎고 들어와! 이러면 <laughs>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야.
아, 음,
세상에 전혀 뭐냐. 어떤 년이길래, 막, 그 동네 터줏대감을 지금 건드렸다.
오늘 하이라이트다. 어머.
막 지금 저기를 지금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내가 미친 또라이 같은 것 하면서, 이 목욕탕 내가 안 오면 그만이지 하면서, 얼마나 첫 깨끗하길래 미친가.
음, 음.
신랑이랑 학원을 왜 쳐오고 지랄이야 하면서. <laughs>
뭐라고 신랑이,
신랑이랑 학원을 여기 왜 왔냐고.
아, 어머, 어머.
<laughs> 막 지랄을 했지. 그래서 내가 또 목소리가 작잖아.
아, 아. 좀 잘.
목욕탕이 막 울리는 거야.
막 동굴에서 소리 지르듯이.
동굴에서 막 지금 박쥐가 다 날아다닐 정도로 막 크게 가음을 지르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뒤로는 이제 그 목욕탕을 못 갔죠.
히트다. 너무 재밌다.
못 갔는데 그 뒤에는 제주도에서는
벌써 웃겨. 히트다, 진짜. 우리 미난이처럼 히트다, 히트다.
저 정말 더 이상 안 해야 되겠어. 왜냐면 저의 이미지가 너무 너무 자꾸
아니에요. 해주세요. 여러분 해주세요. 1번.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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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제주도에서는 <clears throat> 우리가 같이 다 놀러를 갔는데 <laughs>
지금 1번들 지금 언니 하기 전에 우리 추천 up 한 번 하고 갈까봐요.
이제 제주도에 일을 하러 갔는데 <laughs> 너 지금 나 팔아서 추천 먹는 거니?
추천 up. <laughs> 우리 캔들리 한 개 고맙습니다.
어머, 이제 끝났다.
지금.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
우리 다음 2부 썰이 듣고 싶으면 추천 좀 눌러주세요. 180개, 8개만 주세요. 딱 8개만. 3개.
언니, 안 먹히는 것 같아, 언니. <laughs> 언니가 나한테
아, 여러분 7개만 눌러주세요.
그거 말고, 언니.
여러분 7개만.
언니, 그거 말고 제가 괴롭 추천 안 줘.
누가
저 다몽이가.
이 씨발 이 주몽이고 다몽이고 이 씨발 빨리 안 눌리나?
언니, 제 무서워, 씨.
빨리 쳐 눌려라.
언니가 제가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이 빙신 같은 게 쳐 안 눌리고 지랄이고. 빨리 눌러줘. 눌러줘.
검사 한번 해봐, 언니 몇 개 받았는가. 어머, 세 개 아니야.
오빠 3개만 더 눌러주면 안 돼요?
유비꾸 잘 안 누른 것 같아, 언니.
유비꾸. 유비꾸.
나 얄미운 년 같지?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사진 어디다 올리면 돼요? 사진 올리라 한 거 아닌데요? 추천 눌러달라고.
언니, 내 눈 봐봐.
됐다. 80개.
아, 지금 그만하라고!
그림 나오지? 내가 너무 좋아하는 그림. 감사해요. 고마워요. 나 저 그림 너무 좋아하잖아.
언니, 저 이러고 있을게요. 아, 그만 좀 해, 진짜. 50보 감사합니다. 미남이 고마워, 우리 미남아. 미남이 안 돼서 미남이 된 것 같아.
응?
미남이 못 돼서 민암이 된
암이 됐다고요. 고마워요. 내가 근데 저 그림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
이제 쌀 고고고! 껴, 껴, 껴!
제주도에서는, 제주도가 너무 촌이잖아요. 많이 좀 약간 사람들이 고지식, 많이 이제 지금부터 한 10년 전에는 제주도가 지금같이 비행기가 왔다 갔다 쉽게 하면서 갈 곳이 아니라 웬만한 사람들한테 신혼여행지 아니면, 제주도도 참 이렇게 쉽게 가는 곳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동네가, 좀 촌스러운 데다가 고지식한 데다가 사람들이 좀 그랬었어요. 이게 10년 전에는 많이 발전이 안 돼 있으니까. 목욕탕을 갔는데 이 목욕탕 주인이 우리 트랜스젠더 같은 사람을 잘 본 적이 잘 없을 거 아니에요.
나도 또 처음 그런 동네가 있어.
그런데 우리가 한 5명이 우르르 가가지고 목욕탕을 해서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안 나는데 니도 내도 이렇게 다 한마디씩만 해도 목욕탕이 막 울리니까
많아, 많아. 맞아. 혼자 가면 티가 안 나는데, 맞아. 일단 3명 이상 뭉치면은,
막 울리는 데다가 또 애들의 목소리가 또 막 그렇게 가느다라고 이쁜 그런 목소리가 아니고 또 걸찍하게 왠지 막 그 목소리에다가 쇠를 한번 끌고 놓은 것처럼 그런 목소리들이 나오니까 주위 사람들이 이제 다 쳐다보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왜 이렇게 지역사회라고 하죠.
음,
그 동네에서는 아줌마들이 이제 그 집주인들한테 얘기했겠지. 쟤들 세상에 남자들 같다. 그런데 저렇게 여자로 둔갑을 해가지고 여기 오는 것 같으니까는 여기 못 오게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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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제 그 사람한테 얘기했나 봐. 며칠 지나고 <laughs> 며칠 지나고 아무 생각 없이 얘 우리 좀 목욕탕 가자고 목욕탕을 갔는데 남자 알바생이 있는 거야. 그 카운터에서 이제 돈 받는 사람이.
음. 둔갑술 했다.
저기 죄송한데요. 여기 안 되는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요? 우리 목욕탕 못 가요? 이러니까 들어가면 안 된다면서. 왜 못 들어가는데요? 이러니까 여기 바라면서 이렇게 글이 적혀 있는데 <laughs> 카운터 옆에다가 게이도 아니고 트랜스젠더도 아니고 호모 출입 금지.
아, 음, 음, 음.
<laughs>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이 호모 출입 금지 적어놓은 거야.
음, 음.
정말. 그래가지고 막 난리가 났지. 미친 거 아니냐면서 무슨 호모냐면서 여기서 지금 빨가벗을까 하면서 내가 밑에 내가 달렸으면 못 들어가는 게 내가 밑에 다 잡아 찢었는데 왜 못 들어가냐고.
<laughs> 다 잡아 째졌는데.
<laughs> 다 잡아 찢어가 있는데 왜 못 들어가냐고. 그러니까는 막 시끄럽게 하니까 주인 여자가 나온 거야. 아줌마, 내가 여기 돈도 안 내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밑에 뭐 덜렁덜렁 달린 것도 아닌데 그럼 나 밖에서 물 떠놓고 내가 시끄럽게 하면서 내가 <laughs> 목욕탕 오겠다고 내가 돈 주고 목욕탕 가겠다는데 왜 편견을 두냐면서 막 그러니까는 아줌마가 그쪽만 몰래 들어가. <laughs>
아, 다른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은 못 들어가고 그쪽만 몰래 들어가라고 하도 내가 지랄을 하니까. <laughs>
아, 너 말빨 개쩐다고.
맞아요.
진짜 최고다.
지금 제가 이제 기억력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막 중간중간 그런 게 많은데 옛날에는 사람들이 이런 트랜스젠더라는 그런 개념이 없고 알지도 못하고 이럴 때는 그런 일들이 정말 많아 허다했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막 트랜스젠더 출입 금지라는 것도 많았어요.
네.
하도,
그리고 트랜스젠더란 말을 하기 전에는 성전환자라고 이렇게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남자들이 길 가다가 저기 아가씨 우리 같이 뭐 술 한잔 할까요? 차 한잔 할까요? 이렇게 다가오잖아요.
음.
그러면은 저기 저 성전환자인데 괜찮으세요? 이래 말을 하면은.